안녕하세요. 빨간 더블체크의 곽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기존 영상을 통해서 오늘의 핫 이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이 관련된 종목 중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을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특히나 더 주목하는 것은 이 코스맥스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금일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영업이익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99%나 증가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좀 서프라이즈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좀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고 어떠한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코스맥스입니다. 제가 코스맥스에 대해서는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이익이 나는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특히나 더 중국 쪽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서 주가가 핫하게 좀 올라갔었어요. 근데 주가 올라가다가 많이 빠졌죠. 예, 아마도 위쪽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주가가 좀 많이 빠져서 다음날 좀 불안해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았을 때는 크게 불안할 이유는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 개선세가 아주 뚜렷한 상태거든요. 특히 이 국내, 한국이죠. 국내와 중국 등 전 사업 부분에 있어서 호조를 보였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요번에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2분기 영업이익이 262억을 기록을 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99.2% 증가한 숫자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매출액은 14% 정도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FN가이드에서는 어느 정도의 이익을 예상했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면요. 여러분들 놀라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업이익 있죠? 173억을 예측을 했습니다. 173억. 그런데 제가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173억을 예측했는데 얼마 나왔죠?
262억 나왔습니다. 굉장히 서프라이즈한 영업이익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내 고객사에 대한 안정적인 제품 공급, 국내 신규 온라인 채널 고객에 대한 공급 증가가 호재로 작용했고, 손소독제와 같은 위생용품의 지속적인 공급과 생산 설비 효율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도 실적에 기여했다. 쉽게 말씀드려서 이 국내 쪽에 영업 호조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입니다. 중국 법인의 실적 회복세도 뚜렷했다. 특히 상하이는 기존 오프라인 고객사를 비롯해 온라인 신규 고객을 지속적으로 확보하며 실적을 견인했다. 온라인 채널 고객 비중도 상반기에 누계가 약 40%에 육박을 했다. 광저우 법인도 지속적인 온라인 고객에 대한 공급 증가로 성장을 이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박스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다시 제가 참고 내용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한국 법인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8.4% 성장을 했다. 예. 역사상 다섯 번째 안에 드는 호실적을 달성했다. 대단히 서프라이즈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보시는 것처럼 이 중국 법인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상해와 광저우 모두 흑자 전환되었다. 특히 상해 법인은 과거 좋았을 때 영업이익률인 하이 싱글 수준을 회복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온라인 고객사 비중이 40%까지 증가하며 전체를 성장을 했다. 광저우 법인은 3월 일부 오더가 선반영되면서 영업이익률이 무려 10%대의 성장을 했다. 이 10%대의 성장이 대단히 어려운 얘기거든요. 근데 10%의 성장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더불어서 읽어보면은 미국 법인 쪽에서 현격한 실적이 나왔다는 거죠. OIO는 코로나19 영향이 있었으나 1분기 대비 역성장 축소됨. 뉴월드는 손소독제 매출 거의 한 100억 정도 돼요. 로 인해서 성장을 했다. 그러니까 미국 법인 같은 경우에는 손소독제 매출 100억에 의해서 성장을 했다는 거죠. 다만 캐파 투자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주문 폭증에 대응하다 보니까 원, 부, 자재 비용 증가, 수동 작업 등으로 손실이 늘어남. 이 부분은 카운팅이 제대로 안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참고 내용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국, 중국, 미국 대단히 실적이 좋았다는 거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자, 한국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국 좋았다. 중국 쪽의 영업이익률이 10%, 특히 광저우 법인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률이 10% 나왔다는 게 굉장히 서프라이즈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밖에 미국, 인도네시아, 태국 법인도 손소독제 제품 공급 등으로 매출 성장을 지속했다. 그래서 이 매출의 경우에는 한국, 중국, 미국, 동남아 법인 등 전 사업부 부분의 호조를 보였다. 한국 법인의 영업이익률 향상 및 중국 사업 부문의 흑자 전환은 영업이익 개선에 영향을 미쳤다. 아주 좀 평이한 내용 같잖아요. 그런데 평이한 내용이 아닙니다. 굉장히 서프라이즈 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중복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 어쨌건 코스맥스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10만 1,000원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성장성과 수익성이 대단히 좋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수급이 좀 개선이 되면서 차트도 좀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점을 쳐볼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추후에도 이 성장성을 통한 수익성 개선이 되게 된다면은 이 차트와 수급과 차트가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심이 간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현재 10만 1,000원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기관들의 20일 평균 매수가가 93,697원입니다. 93,700원 기억을 하시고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재무 진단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성장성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매출액 같은 경우에 2018년도부터 꾸준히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매출액 증가율을 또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증가율입니다. 증가가 아니라 증가율입니다. 증가율 자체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계속 빠졌죠. 그래서 올해 1분기를 바닥을 찍고 서서히 회복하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서 영업이익률의 증가를 한번 볼게요. 우리 수익성을 볼 때는 영업이익률을 보거든요. 영업이익률. 자, 영업이익률을 한번 좀 살펴보시면은 느낌이 조금 더 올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률도 매출 증가에 따라서 이렇게 올랐다가 빠졌다가 2019년도 4, 4분기에 바닥을 찍고 그 다음 계속 올라주고 있어요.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ROE입니다. RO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ROE 같은 경우에도 뭐 전반적으로 좀 양호했습니다만은 2020년 올해를 바닥으로 해서 급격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ROE가 뭐죠? 자기 자본 회전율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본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데 대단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맥스가 주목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매출액 추이를 한번 볼게요. 매출액 추이도 보시면은 이 3년 평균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1년 평균도 이렇게 3년 평균 이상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모습이 앞으로도 꾸준히 이러한 모습이 나와준다면은 코스맥스의 주가는 회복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매출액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은 이렇게 올랐다가 작년 2019년 3분기부터 해가지고 영업이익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보면은 하락을 했다가 최근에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 드시나요? 매출액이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이잖아요. 이 증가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본 실적에 대해서는 이러한 부분을 뒷받침할 수 있는 대단한 서프라이즈한 실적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부분들이 더 예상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본 서프라이즈로 인해서 주가가 긍정적으로 나왔는데 오늘 좀 핫하게 올라갔다가 다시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지만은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흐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주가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좀 길게 볼까요? 네. 2018년도 6월 달에 고점 17만 9천을 찍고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이제 겨우 10만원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죠? 네, 10만원 겨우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을 좀 살펴보면은 10만 1,000원인데 제가 줄을 빨간 줄을 그어놨지 않습니까? 93,700원. 93,700원 밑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코스맥스는 흐름이 어떻게 나온다?
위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위로. 근데 만약에 93,700원 밑으로 떨어지면 주가는 밑으로 가겠죠. 그런데 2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온 상태에서 3분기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서서히 가면 갈수록 4분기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 중국, 미국, 기타 동남아시아 다 좋게 보고 있는 거죠. 전 사업부가 호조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주가가 밑으로 빠질 확률보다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대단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예상되는 부분은 이 코스맥스에 대해서 이익 전망치가 올라가고 목표가 상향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는 한 15만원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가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 좀 살펴보면은 최근에 외국인들의 보유 지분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의 보유 지분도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조금 줄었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올라오고 있다. 오늘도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죠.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코스맥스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새벽에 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좀 뭐 두서없이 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코스맥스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닝 서프라이즈가 금번 2분기에 끝나지 않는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번 코스맥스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향후 성장성에 주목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 카톡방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3번에서 5번 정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매일같이 좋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 받으셔서 나름대로 보시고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